양치의 과거와 현재. 인류의 첫 양치는 어떠했을까? 치약의 첫 사용된 기록은 기원전 5000년경 이집트에서 발견된다. 그들은 연마 기능을 위해서 소발굽이나 달걀 껍질을 태운 후 갈아서 화산석 가루와 섞어서 사용하였다고 한다. 대한민국의 최초의 치약은 1893년으로 가루 형태의 의미인 치마분이란 명칭으로 일본에서 수입되며 시작되었다. 우리 민족 최초의 칫솔의 등장은 조선시대 연산군 일기에서 나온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봉상시의 종에게 양치질하는 나무를 만들어 바치라고 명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국내에 처음으로 지금과 같은 형태의 치약과 칫솔이 보급된 시기는 1947년 라키화학공업사의 등장 이후 시작된다. 그들은 1952년 처음 칫솔을 생산하고 1954년 국내 최초로 튜브 타입의 치약을 출시한다. 치실의 역사는 의외로 훨씬 오래전부터 시작된다. 1815년 뉴올리언스의 한 치과 의사가 환자들에게 비단 실로 치아 사이를 닦으라고 조언하기 시작한다. 그의 이름은 레비스피어 팜리, 지금의 치실을 발명한 최초의 사람. 이 치실은 1955년 미국의 한 치과 의사에 의해 또 한 번의 발전을 거듭합니다. 그는 6년간의 연구 끝에 최초의 구강세정기를 개발하게 되었고, 미국과 유럽에서는 칫솔만큼 자연스럽게 일상으로 퍼져나가게 된다. 2019년 1월 10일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한국의 구강건강지표는 OECD 국가 중 최하위권인 것으로 드러난다. 많은 치과 의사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치료 전에 예방 차원의 관리를 이야기한다.
It is best to brush your teeth steadily before treatment.
제일 좋은 건 치료받기 전에 꾸준히 양치질을 하는 거죠.
If there's anything better than that,
그보다 좋은 게 있다면 구강청결제와 구강세정기를 통해 좀 더 효과적으로 관리해주는 것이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through the oral water flosser. I think it's better to manage it more effectively. It's very helpful for prevention. Unfortunately, mouthwash, etc.
아쉽지만 구강세정기 등 구강관리용품의 사용률이 서구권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As for the use rate of oral care products, compared to the West, it's true that it is recommended that patients who have been treated use oral care.
치료를 마친 환자분께는 꼭 구강관리용품을 사용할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It's much more economical and more efficient.
그 편이 훨씬 경제적이고 효율적이니까요.